네, 최근 울릉도 전역에 공습 경보가 발령되면서 민방위 대피소의 중요성이 강조됐는데요. 그렇다면 비상 상황에서 국민을 보호할 대피소 관리는 제대로 되고 있을까요? 이지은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.
민방위 대피소로 지정된 포항의 한 아파트 지하주차장. 행정안전부 안내에는 팔백여 제곱미터 규모로 천 명 가까이 수용할 수 있다고 돼 있습니다. 그러나 현장에 찾아가 보니 태풍 힌남노 피해로 두 달 전부터 출입이 통제됐습니다. 대피소로 지정 안내된 인근의 또 다른 건물입니다. 안내와 달리 대피소는 사라졌고 문도 굳게 닫혀 있습니다. 대피소 역할을 하던 공간이 다른 곳으로 이전하면서 건물 자체가 폐쇄된 겁니다. 세 번째로 찾아간 대피소에선 차량이 일부 통로를 가로막고 있고 방독면이나 식수 등 비상물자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. 이곳 아파트에서 십 년을 거주한 주민조차 대피소인지 모르고 있습니다. 대피소가 사실 여기 지하 주차장이거든요.
아, 몰랐었어요.
군사시설 주변 지역이어서 유사시 안보 위협이 클 수 있는데도 대피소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. 지하 건물이나 터널이 없다는 이유로 대피소가 지정되지 않았습니다. 주무부처는 예산 문제로 어쩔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.
이 사업이 이제 후방 지역까지 확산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국민적 합의와 공감 형성이 선행이 돼야 되고요. 아울러 정부 예산이 반영되어야 되겠습니다.
다만 전국의 민방위 경보와 만 칠천여 대피소의 관리 실태를 특별 점검한 뒤 개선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KBS뉴스 이지은입니다.